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레 코레 소레 아레코레 TV 레나입니다. 예이! 네, 오늘은요, 여러분 보세요. 뭘까요? 띵띵 아시죠? 타코야키입니다. 타코야키입니다. 와! 네, 타코야키를 오늘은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계속 해보고 싶었던 타코야키 파티. 네, 너무 좋아요. 제 엄마가 오사카 출신이라서 타코야키를 집에서도 만들고 뭐 여러 가지 해주셨는데 이 한국에 와서는 제가 처음으로 이렇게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바이! 예! 네, 타코야키 자주 이렇게 장난으로 하는데 오늘은 일단 보시다시피 타코야키 기계 준비했고요. 그리고 いらっしゃいませ 이렇게 하면서 제가 좀 가게 사람처럼 약간 좀 이미지를 해가지고 약간 좀 이것도 좀 네, 꾸며봤는데 <laughs> 어때요? いらっしゃいませ何名様ですか? 이러면서 해보고 싶어가지고 <laughs> 혼자 놀기. 그래서 그리고 계란, 그리고 기름, 그리고 참치, 콩, 소시지, 치즈, 그리고 타코야키 가루인데요. 이렇게 해서 네, 준비를 했는데 오? 타코야키인데 타코야키가 없네? 네, 맞습니다. 타코야키가 없는 타코가 없는 타코야키를 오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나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제가 맛있게 아주 아주 맛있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팁인데 타코야키 기지를 만들 때 이게 다시마 같은, 일본 다시라고도 하는데 다시마 같은 거를 조금 넣으면 진짜 맛있어요, 타코야키가. 그래서 제가 제 오리지널로 여기에 좀 어떻게 만드는지 타코야키 만들기 위해서 설명이 나와 있는데 제가 제 스타일로 오늘은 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들어 볼까요? 시작! 우선 물을 3, 타코야키 가루를 1 이렇게 비교를 해서 만들 건데 생각보다 물을 좀 많이 넣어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계란 투입 고! 맛있게 맛있게 그냥 이렇게 막 하면 돼요. 잘 섞여서 뭔가 달고나 커피 만드는 느낌인데 <laughs> 아, 이거 켜봐야겠다. 켜놔야지. 이게 많이 뜨겁게 하면 그 뭐냐, 밖에는 아삭아삭하게 해서 그 안에 타코야키 안에는 약간 좀 부드럽고 밖에는 그 아삭아삭하게 만들 수 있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미리 좀 손질을 해놔는 게 추천합니다. 거품만 많이 나오네. 자, 그러면 타코야키 가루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한 번에 막 이렇게 넣는 게 아니라 조금씩 두세 번에 나눠서 넣는 게 좋다고 들었습니다. 우리 엄마가 오사카잖아요. 타코야키에는 아주 뭐 잔소리 진짜 많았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서 일단 조금씩 해서 일단 첫 번째 거는 이렇게 해서 넣었고요. 왜 거품 많이 나오지? 달고나 커피인가? <laughs> 뭔가 물기가 많은 것 같은데 라고 걱정 안 해도 돼요. 생각보다 물이 많아야 된대. 많아야 맛있대요. 두 번째 투입, 투입, 투입! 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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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 좀 귀찮은데 맛있는 타코야키를 위해서 이렇게 나눠서 가루 넣는 게 중요합니다. 네. 거품이 없어야 되는데 거품 좀 사라져라! 사라져라! 잘하고 있는 것 같아. 마지막에 그럼 아주 조금만 좀 추가를 할게요. 오케이, 이 정도? 괜찮아. 그래서 아주 내가 양 조절을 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땡땡땡땡. 좋아, 좋아, 아주 좋아. 너무 잘한 것 같은데 나는. 해서 다 섞이면 이 아까 말했던 다시를 반 정도? 저는 반 정도 넣습니다.
오케이, 이 정도 넣고요. 이렇게 섞여줍니다. 좀 물을 좀 넣을까? 딱 좋다. 딱. 완전히 내가 미리 영상에서 영상 보고 왔는데 <laughs> 아주 똑같은데? 잘하고 있어. 네, 오케이. 그러면 자, 그러면 기름을 넣을 건데요. 제가 이게 준비했는데 이거 알아요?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해서 헤헤 이라샤마세. <laughs> 타코야키 집입니다. 기름은 조금 많이 넣어줘야 아삭아삭한 타코야키를 만들 수 있어서 많이 많이 넣어줍니다. 이렇게 뭐야 이게 좀, 뜨거워. 연기가 소방차 오는 거 아니죠? 이거 연기 나가지고. <laughs> 기름은 이빠이 이빠이 넣어주세요. 오케이! 그리고 긴장되는데. 오! 이럴 수도 있어요. 네. 샘. 그러면 넣어볼게요. 긴장. 이거 뜨거워. 우와! 잠시만. 처음에는 조금만 넣어야 되는데. 맞아, 맞아. 이렇게 해야지. 맞아, 맞아. 당황, 당황. 이렇게 했잖아요, 여러분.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잘 되는 거 맞죠, 이거? 그러면 바로 안에 넣어줍니다. 소세지부터 원. 천천히, 천천히 좀 가자. 어? <laughs> 빨리 좀 이렇게 하면 안 돼. 너무 뜨겁다.
괜찮아요. 천천히 당황하지 않게 할 수 있어. 하고 반은 소세지, 반은 콘으로 해볼까 합니다. 아까 좀 놀랐어요. 갑자기 쭉 이렇게 소리가 나길래 뭐지? 이렇게 싶었는데 괜찮은 거죠, 이거? <laughs> 잘하고 있는 거죠, 저? 하고 그냥 마음 가는 대로 해볼게요, 제가. 그리고 치즈. 치즈는 다 넣을까요? 저 사실 좀 마음이 좀 급해요. 죄송해요. <laughs> 마음이 좀 급한데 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저는. Yes. 괜찮아, 할 수 있어요. 아, 소세지랑 콘도 그거 조합도 맛있겠다. 그래서 좀 넣으려고요. <laughs> 하하하하. 이럴 때도 여러분 아시죠? 당황하지 않게 천천히 레나스럽게. 오이. 이 소리 약간 좀 ASMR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와, 잘한 것 같아. 좀 편안한 자세도 해볼까? <laughs> 허리가 너무 괜찮죠? 너무 성공적인데? 이거는? 이제 곧 완성됩니다. 배고프시죠? 고객님. 와, 호이! 호이! 이렇게 같이 호이! 호이 하면 잘 돼요. 마법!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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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그리고 물은 진짜 많이 넣어줘야 돼요. 물 3, 그리고 타코야키 갈 1, 3대1 비율로 넣으셔야 돼요. 가루를 많이 안 넣었다 해서 물이랑 갈 1대1로 하면 절대 안 돼요. 이게 망가져요. 무너지니까 일단 물을 많이 넣고 계란, 그리고 칼, 그리고 그것만 넣으면 돼요. 근데 또 맛있게 하고 싶다면 다시마나 다시 가루를 반 정도 넣으시면 또 맛있게 타코야키가 됩니다. 일단 물을 많이 넣는 게 괜찮아. 샵 뭐라 그래야 되나? 물기가 너무 많아서 괜찮으려나? 이 정도 걱정되는 정도로 많이 넣으셔도 돼요. 네, 그러면 완성된 것 같아서 접시에 좀 해볼게요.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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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이거 봐봐요. 지금 딱 보면 카스테라 같죠? <laughs> 카스테라 같이 생겼으니까 카스테라가 아니고요. 타코야키라서 타코야키스럽게 제가 좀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좀 가게스럽게 이렇게 이렇게 해주잖아요. 가게 가면. 짜란! 완성했습니다! 예이! 진짜 맛있겠죠? 진짜 맛있겠죠? 와, 진짜 가게 같지 않아요? 가게에서 먹는 타코야키 같이 좀 이미지가 되지 않아요? 느낌이? 비주얼이? 와, 그럼 제가 하나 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いただきます. 잘 먹겠습니다. 맛있다. 아, 뜨거워. 아삭아삭 맛있어요. 네, 잘 먹겠습니다. 너무 뜨거워. 여러분 뜨거워서 먹을 때 조심하세요. 알죠? 네. 대성공. 기분 좋다. 어땠습니까? 이렇게 집에서도 안주로서 만들어도 되고 밥 한 끼 먹을 때 이렇게 가볍게 혼자서 집에서도 만들 수 있고, 저는 개인적으로 타코야키는 안에 넣는 재료를 자기가 먹고 싶은 걸 마음껏 넣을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더 재밌고 맛있는 음식들을 소개해드릴 수 있으면 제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국말 서툴리지만 열심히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봬요. 바이바이.